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헤데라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구! 헤데라 어떤 코인입니까? 시총이 크지만 높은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보고 많이 보유한 코인인데요. 특히나 지금 거래량까지 터져주면서 어떻게 수익 공략을 가져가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또 이번에 헤데라는 7시간 전에 TV의 staking 물량이죠. 전주 대비 50% 이상 증가했다 발표하면서 지금 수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순간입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결과 지금 자리 여전히 추가 수익 가능성이 높은 자리니 추가 진입, 신규 진입 걱정하지 마시고요. 홀더분은 어디를 안착해야 추가 수익이 나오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여전히 우리는 꾸준한 수익 만들어 내고 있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수익 놓쳤다 고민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시죠. 자, 헤데라 지금 거래량을 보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져준 거 확인이 가능하죠. 그리고 지금 신호까지 살펴보면 딱 과매수 구간 직전에서 지금 매도 물량이 나와가지고 현재 데드 크로스가 근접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럼 지금 이 반등이 어떤 상황이길래 지금 매수세가 꺾이고 있냐, 이걸 알려면 매물대를 확인해 줘야 되는데요. 지금 주요 매물대 라인으로는 딱 두 군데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86원과 76원이다. 저는 정확하게 이 두 자리 말씀드릴 수 있고, 이 자리를 한번 돌파가 진행되었다가 안착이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지금 자리 다시 설명드리면 이 86원을 안착하기 위한 반등세가 나와줬지만 이전에 물려있었던 개미 물량들 있죠. 지금 그걸 소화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상황은 86원을 안착해야지 추가적인 반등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다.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그렇죠, 76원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안착하는 거 집요하게 확인해야 되는 자리다. 그럼 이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저한테 물으실 수 있어요. 차트를 좀 더 크게 키워보면 정확하게 76원 선을 방어하면서 반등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졌고, 특히나 이 86원 선 이 자리를 안착하기 위한 시도가 굉장히 많았죠. 86원을 안착했을 때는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고 이탈했을 때는 다시 한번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준 이 두 매물대, 수익을 내려면 굉장히 집중적으로 공략해야 되는 매물대라는 겁니다. 그럼 이 두 자리가 중요한 건 알겠는데 어떻게 매매를 가져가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추가 진입, 신규 진입하실 분들 이 자리를 모아가는 자리가 없습니다. 바로 86원을 안착해야지 추가적인 반등의 가능성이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돌파 매매만 가능한 자리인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이 86원을 돌파해서 안착하는 흐름을 집요하게 살펴보시면서 안착하는 순간 진입하시면 바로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매수 타점 집요하게 살펴보려면 차트를 하루 종일 봐야 될 수도 있는데요.
이런 걱정하지 마시라니까요. 제가 지금 차트 계속 보고 있지 않습니까? 헤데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코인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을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통해 원하는 코인 말씀하시면 영상 제작해드리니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